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돌 골격의 마지막 편 내추럴 골격입니다. 내추럴 골격을 분석하다 보니까요, ITZY의 컨셉이 카리스마 시크 모던이라서 그런지 내추럴 골격 가지고 있는 멤버들이 많더라고요. 유나나 리아 그리고 예지가 전형적인 내추럴 골격 갖고 있는 멤버들인데요. ITZY의 이 세 멤버들을 통해서 내추럴 골격의 특성과 어울리는 옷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ITZY의 유나입니다. 키 큰 분들이 내추럴 골격이 많기는 많은데요. 이 ITZY 멤버 중에서 가장 키가 큰 172cm라고 하고요. 어깨가 굉장히 직각으로 일자로 뻗어 있어서 직각 어깨 확인할 수 있고요. 무릎도 보시면은요, 골격이 굉장히 많이 두드러져 있죠. 이런 골격 갖고 계신 분들이 내추럴 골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골격이 어느 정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게이지가 낮은 니트라던가 루즈한 이런 니트를 입었을 때 좀 밀리지 않고 예쁘게 소화를 하는데요. 다만 살이 내추럴 골격이 많이 쪘을 경우에는 이런 거 입으면 부해 보이겠죠. 내추럴 골격은 아무래도 붙는 옷들, 핏되는 것보다는요, 루즈한 것들이 훨씬 더 잘 소화가 되는데요. 너무 짧은 걸 입었을 때보다는요, 루즈한 핏의 티셔츠나 레더 자켓 같은 경우도 굉장히 멋스럽게 툭 걸치는 듯한 그런 스타일의 자켓이고요. 사실은 웨이브 골격 갖고 계신 분들은 다리가 길어 보이지 않고 좀 왜소해 보일 수 있는데 내추럴 골격이신 분들은 멋들어지게 소화하죠. 내추럴 골격이신 분들이 골격감, 그 다음에 관절감 이런 것들이 좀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대로 보여주지 않는 루즈한 옷들이 더 예쁩니다. 박시한 티셔츠 하나 입었을 때도 오히려 몸을 드러내는 것보다 더 섹시하고 세련된 느낌 보실 수 있으시고요. 내추럴 골격은 굉장히 볼드한 액세서리, 목걸이나 귀걸이들이 볼드한 것들을 굉장히 잘 소화하는데 골격감이 큰데 그런 것들과 대비되지 않고 볼드한 액세서리가 화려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안에를 굉장히 크롭되게 입거나 핏되게 입었을 때 골격감이 너무 드러나는데 아우터를 좀 박시하게 입는다거나 파워 숄더로 입는다거나 했을 때 더 세련됨이 배가 되는 거 보이시죠? 내추럴 골격은요, 상의가 강조되는 Y라인이나 하의가 강조되는 A라인의 루즈한 핏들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청 재킷이라던가 박시한 티셔츠에 와일드한 청팬츠 이런 것들 소화가 잘 되죠. 다음 멤버는요, 리아입니다. 리아 같은 경우는 사실 ITZY의 멤버 중에서 키가 가장 작은 162cm인데 내추럴 골격을 어깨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쇄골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 있고 어깨도 각진 어깨고요. 근데 내추럴 골격의 하드한 느낌보다는 좀 귀여운 그런 느낌도 갖고 있는 리아인데요. 류진과 채령이 같이 있는 사진 보실게요. 리아가 가장 작거든요. 근데 무릎 길이를 봤을 때 스트레이트 골격인 류진과 채령보다는 키가 좀 작아도 내추럴 골격 갖고 있는 리아가 살짝 무릎의 높이가 높은 거 보실 수 있으신데요. 그래서 이거는 내추럴 골격이신 분들이 골격이 크기 때문에 다리도 좀 뼈가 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레깅스 입은 사진이 요즘 많이 돌던데요. 힙이 굉장히 볼륨감이 있기보다는 평평한 그런 힙을 갖고 있고요. 어깨는 직각 어깨 확인하기 좋으시죠. 내추럴 골격인데 너무 하드하지 않은 분들은 사실은 웨이브 골격의 옷들도 나쁘진 않으신데요. 이 패션 보시면 웨이브 골격도 허리도 묶어줬고 A라인이기 때문에 잘 어울리지만 내추럴 골격인 리아가 입었을 때 조금 더 화려한 느낌으로 소화를 잘하고 있고요. 목걸이나 귀걸이의 볼드함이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에 시선이 가기 때문에 너무 드러나는 그런 골격감, 뼈감을 눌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직각 어깨이기 때문에 이렇게 halter neck 잘 어울리죠. 오프숄더나 halter neck 잘 활용하셔도 내추럴 골격은 예쁜 직각 어깨 잘 드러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어깨에 어느 정도 골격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루즈한 니트 세련되게 소화가 되죠. 둘씩 있는 사진 봤을 때 다른 멤버들이 조금 스타일리시하게 입었는데 리아 같은 경우에 좀 평범하게 입었잖아요. 웨이브한테 잘 어울리는 가디건에 일자 핏 청바지 입었고 짧은 재킷에 스키니 팬츠 입었는데요. 이런 느낌의 평범함보다는 조금 스타일리시하게 입는 게 내추럴 골격을 가지신 분들은 훨씬 더 잘 어울립니다. 다음 마지막으로요. ITZY의 예지가 내추럴 골격이라는 거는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루긴 했는데요. 전형적인 내추럴 골격이죠. 직각 어깨에 굉장히 뼈감, 골격감이 드러나서 manish하거나 스포티한 그런 옷들을 소화를 굉장히 잘하죠. 내추럴 골격은 너무 핏대는 옷을 입으면 골격감 때문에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덜 사는 것 같아요. 이 하얀색 옷처럼 루즈함이 있어야지 훨씬 더 멋스럽고요. 블링한 이런 목걸이나 귀걸이를 했을 때 골격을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 보실 수 있고 과해 보이지 않아서 잘 소화가 됩니다. 웨이브 골격은 너무 화려하거나 큰 액세서리 했을 때는 묻히는 느낌이 있다면 골격감이 큰 내추럴 골격은 그렇지 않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옷 같은 경우도요. 패치가 있거나 좀 화려한 거, 뭔가가 좀 붙어 있는 거, 디테일이 더해진 옷들을 특히나 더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청바지 같은 경우도 루즈한 와이드 핏 잘 소화하고요. 골격이 작으신 분들이 어글리 슈즈를 신으면 신발만 처벅처벅 걸어다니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잘못 신으면 발만 커 보이는데 내추럴 골격은 그런 골격감들이 있어서 그런지 어글리 슈즈나 워커나 부츠를 굉장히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옷 사이즈 같은 경우도요, 확실히 핏되는 것보단 루즈하게 입었을 때 훨씬 스타일리시하게 옷을 소화하고 있죠. 마지막 사진 보시면은요, 일반인들이 소화하기 어려운 오버사이즈의 재킷과 팬츠를 패션 모델처럼 예쁘게 세련되게 소화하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너무 핏대거나 아니면 골격감을 강조하는 퍼프라던가 그런 것들이 많은 것만 피해 주시면 옷은 좀 다양하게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는데요. 같은 있지 멤버들끼리 비교를 해볼게요. 키는 리아가 더 작지만 어깨에는 더 발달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목 같은 경우도 리아가 조금 더 긴 거 확인 가능하시죠. 채령 같은 경우는 무릎 위에 단단한 근육감이 보이는 반면에 유나 같은 경우는 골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번 사진은 리아와 류진인데요. 리아 같은 경우에 쇄골뼈가 도드라져 있어서 핏대는 기본 라인의 원피스보다는 프릴 디테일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여성스럽게 소화가 잘 되고 있고요. 류진 같은 경우는 근육감 때문에 쇄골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핏대는 그런 하얀색 수트를 입었을 때 날씬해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스트리트 패션에서 지금 겨울 시즌에 내추럴 골격이 입으실 만한 옷들 몇 가지 추천드리자면, 좀 루즈한 옷들, 풍성한 옷들, 아방가르드한 옷들이 내추럴 골격은 잘 어울리죠. 그래서 신발 같은 경우도 좀 볼드한 거, 부츠 같은 경우에도 좀 느슨한 것들이나 아니면 스커트도 풍성한 것들, 그런 거 잘 소화되고요. 옷의 사이즈가 좀 큰 것들 루즈하게 잘 선택해서 입으시면 멋스럽게 내추럴 골격의 장점 살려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리즈로 준비한 아이돌의 골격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내추럴 골격으로 해서 마무리 지을 건데요. 궁금한 연예인이나 셀럽들 있으시면 남겨주시면은요, 최대한 객관적인 분석해서 재밌는 콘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팽대표의 나를 찾는 TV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